맛이 빈틈이 없이 쭉 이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옥수수가루로 만드는 레시피 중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요리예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식감에 곁들일 수 있는 소스나 부재료의 범위도 굉장히 넓어요. 옥수수가루의 맛있는 변신, 폴렌타 튀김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레스토랑 운영하다 보면은 손님들 중에 나는 고기를 안 먹는 비건이야, vegetarian이야 이런 분들도 있고 글루텐 프리 식단을 찾는 분들, 이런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런 상황에 내가 딱 내놓을 수 있을 만한 그런 메뉴가 없으면은 굉장히 당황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다양한 니즈를 좀 충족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메뉴의 구성이 필요한데, 그럴 때 이 메뉴는 에피타이저로 쓰기도 좋고 타파스바 같은 데에서 뭐 메뉴 하나를 구성을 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에요. 바로 폴렌타 튀김인데, 폴렌타는 예전에 제가 그 오소부코 만든 영상에 보시면은 퓨레 같이 이렇게 접시 밑에 깔리는 소프트 폴렌타를 보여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근데 오늘은 그거를 굳혀서 튀겨서 이걸 에피타이저 형태 아니면 타파스 형태로 어떻게 서비스를 할 수 있는지 그걸 좀 보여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폴렌타를 만들려면 일단 이 옥수수가루 폴렌타가 있어야 되는데, 요거는 지금 인터넷에서 다 판매하는 걸로 확인이 됐고, 그리고 폴렌타를 곁들일 수 있는 소스를 오늘 두 가지를 준비를 할 건데, 첫 번째로 이제 브라바라는 걸 준비를 할 거예요. 브라바에 들어가야 되는 이 핵심 재료는 이 파프리카입니다. 근데 얘는 이제 훈연한 smoked 파프리카고 요건 그냥 레귤러 파프리카거든요. 두 개가 다 없으시면 하나만 구해서 쓰셔도 돼요. 근데 훈제 파프리카도 쿠팡 같은 데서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두고 쓰시면 굉장히 오래 쓸 수 있는 향신료니까 이 기회에 한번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사프론 에이올리도 만들 건데, 사프론 같은 경우는 이제 발음을 샤프란 뭐 이렇게 발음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샤프론은 섬유유연제고 사프론이 맞습니다. 이 사프론은 향신료 중에 가격이 좀 비싼 애로 유명한데, 왜 비싸냐 하면은 사프론은 이 크로커스라는 꽃의 암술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을 채취를 해서 그걸 말려서 향신료로 사용하는 거를 사프론이라고 해요. 근데 꽃 하나당 암술이 세 개밖에 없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 채집할 수 있는 양이 많지 않아요. 그리고 요거를 공장에서 기계로 채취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일일이 다 수작업으로 해서 채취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인건비 이런 것들을 다 감안을 했을 때 그런 이유에서 사프론이 좀 비쌀 수밖에 없는 거고, 사프론 중에 가장 퀄리티가 있고 비싼 사프론은 이제 이란제라고 저는 알고 있고, 대중적으로 가장 쉽게 구할 수 있는 거는 스페인 사프론이 아닌가. 요것도 이제 스페인제인데, 오늘 아무튼 이 사프론을 활용을 해서 에이올리, 그러니까는 좀 fancy한 마요네즈를 만들어서 폴렌타 튀김이랑 같이 곁들이는 소스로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튀김 요리를 자꾸 기름지고 귀찮다고 에어프라이어로 해버릇하니까 이게 맛이 없어요. 그래서 광고 제의가 들어온 Temu에서 주문을 한 이 튀김 냄비, 레스팅 트레이, 그리고 기름통 요 세 개를 한번 써보고 괜찮으면 제가 한번 추천을 해드리려고 준비를 해봤어요. 일단은 전부 다 이제 스텐 재질이라서 관리가 쉬울 것 같고, 핸들이 분리가 되니까 dishwasher에 넣고 돌리기도 좀 편리할 것 같아서 제가 직접 이 아이템들을 한번 선별을 해봤는데, 저도 이제 Temu에 대한 품질평이 아 좀 후지다 이런 의견이 있는 거는 알고 있어요. 근데 제 생각은 그 중에서도 좀 제대로 고르면 괜찮은 아이템을 득템할 수 있지 않을까, 항상 그런 생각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먼저 이렇게 한번 써보고 요리사 입장에서 이건 정말 괜찮다 하는 물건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얘네가 마케팅을 굉장히 활발하게 하고 있어서 Temu 앱 다운로드 받으시고 코드 디케이브이 팔구삼육 입력하시면 백 불짜리 쿠폰도 준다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실속도 챙기시기 바랍니다. 우선 폴렌타부터 만들겠습니다. 물 육백오십 밀리리터에 무염버터 칠십오 그램, 가루로 된 파마산 치즈 여섯 테이블스푼, 소금 한 티스푼을 넣고 잘 녹여주신 다음에 위스크로 저어가면서 옥수수가루를 천천히 섞어주겠습니다. 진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농도가 이렇게 되직하게 됐는데 뭉치는 부분이 없게 잘 저어주시고요. 사각형 틀이나 반찬통에 이렇게 쿠킹 스프레이 좀 뿌려주시고 여기 폴렌타를 부어서 모양을 좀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평평하고 매끄럽게 하는 거는 불가능하지만 그래도 최대한 좀 모양을 이렇게 이쁘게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가볍게 두들겨서 공기도 좀 빼주시고요. 얘를 오픈한 상태로 냉장고에서 네 시간 동안 굳혀주세요. 자, 이제 브라바를 만들 건데 양파든 샬롯이든 똑같은 양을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저는 집에 오늘 샬롯이 굉장히 많이 남아갖고 요걸 사용하지만 오리지널 레시피에는 원래 양파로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양파를 쓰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소스니까 재료 다 갈아버릴 거예요. 그러니까는 나이프 컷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대충 이렇게 썰었을 때 오백 밀리리터 한 두 컵 정도 나오면은 충분해요. 마늘 오늘 여섯 알을 쓸게요. 뭐 더 넣고 싶으신 분은 추가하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살짝 뿌개셔서 어차피 갈을 거니까 대충 chopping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소스팬에 기름을 넉넉하게 두르고 샬롯부터 색깔이 살짝 반투명 상태가 될 때까지 볶아주시고요. 좀 이따 마늘도 추가해서 일 분 정도 더 같이 볶아주신 다음에 여기에 파프리카 가루랑 훈제한 파프리카 가루도 같이 넣어주시고요. 매운맛 좋아하시면 카옌도 좀 넣어주시고 cumin도 넣어주시면 더 맛있어요. 여기에 토마토 페이스트 두 테이블스푼 넣어주시고, 그리고 이건 캔에 들어있는 토마토인데 없으시면 생토마토로 대체하셔도 됩니다. 여기 레드와인 식초나 셰리 식초 세 테이블스푼 넣어주시고요. 이제 중불에서 모든 재료가 완전히 이렇게 페이스트 같이 될 때까지 천천히 익혀주겠습니다. 이제 블렌더에서 갈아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얘가 농도가 너무 되다 그러면 물을 조금 섞어주셔도 되고요. 블렌딩하면서 올리브오일도 좀 섞어주시고 소금 간을 맞춰주겠습니다. 저는 cumin 향이 좀 더 났으면 좋겠어서 추가를 해줬고요. 최종적으로 tasting 한번 더 해주시고 옆에 빼두세요. 자, 사프란 에이올리 만들게요. 사프란은 먼저 이렇게 손으로 잘게 부신 다음에 아주 소량의 뜨거운 물을 부어서 이렇게 차 우리듯이 우려내 주겠습니다. 벌써 이 사프란 향이 싹 퍼지면서 색깔이 이렇게 황금빛을 띠게 되죠. 여기에 마늘 하나를 넣어주시고 레몬주스 약간 짜주시고요. 올리브유나 포도씨유 한 두 테이블스푼 넣어주시고 달걀 노른자 두 개를 넣고 얘를 일단 베이스 에이올리로 만들어주겠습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렇게 베이스를 잡아주시고 에이올리를 만들어주시면 뻑이 날 가능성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자, 이제 기름을 조금씩 부어가면서 emulsion, emulsify 해주시고요. 이렇게 부드러운 마요네즈 같은 농도가 나오면은 다 된 거예요. 이제 소금간만 잡아주시면은 에이올리는 완성입니다.
이렇게 소스병으로 살짝 옮겨 담으신 다음에 냉장 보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냉장고에서 굳힌 폴렌타를 이렇게 뒤집어서 빼내 주시고요. 겉에 면은 각이 안 살아서 좀 잘라내 주도록 할게요. 먹기 좋은 사이즈로 이제 잘라주시면 되는데 스틱 모양도 좋고 저는 오늘 큐브 모양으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이 뭉개지지 않게 조심해서 잘라주시고요. 튀김 온도는 섭씨 백칠십, 화씨 삼백이십오 도로 잡아주시고요. 옥수수 가루로 겉면을 살짝 좀 코팅을 해준 다음에 요 Temu 제품 프라이어 냄비 요거를 활용을 해서 한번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튀김용 기름은 이제 한 일 리터 정도 사용을 했는데요. 냄비가 이렇게 높아서 그런지 기름이 밖으로 튀거나 그러지 않아서 굉장히 좋았어요. 이렇게 바스켓 있는 냄비는 나중에 채소 데칠 때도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것 같더라고요. 삼 분 정도 튀겨주시면 되고요. 얘를 요번에 같이 주문한 레스팅 트레이에다 놓고 살짝 기름을 빼주겠습니다. 자, 이제 플레이팅 할게요. 접시에 폴렌타가 미끄러지고 막 움직이지 못하게 에이올리를 밑에 깔아주시고 위에 폴렌타를 얹어주신 다음에 트러플 오일 살짝 터치를 해주시고 파미지아노 레지아노 좀 갈아서 이렇게 얹어주시면은 약간 좀 깔끔한 느낌의 폴렌타 튀김이 이렇게 나오고요. 이 다음 버전은 약간 스페인 타파스 느낌으로 밑에 브라바를 좀 넉넉하게 깔아주시고요. 폴렌타를 위에 얹어주신 다음에 사프론 에이올리는 위에 이렇게 개별적으로 찍어주시고 요거는 생허브 쓰셔도 되고 저는 드라이 파슬리 조금 이렇게 얹어주면서 가니쉬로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렇게 오랜 시간에 걸쳐서 두 가지 버전의 폴렌타 튀김이 완성이 됐습니다. 아주 맛있겠죠? 자, 이제 다 됐는데 제가 한번 맛을 보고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주얼부터 보여드리자면은 어느 타파스바에 내놔도 그렇게 뭐 손색이 없을 만한 그런 비주얼이에요. 일단 소스가 많지 않은 트러플 오일 베이스의 폴렌타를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포크를 이렇게 찔러 넣을 때 느끼는 거지만 겉에는 굉장히 바삭하고 안에는 굉장히 폭신할 것 같은 그런 식감이 예상이 되는, 자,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진짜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건 옛날에 제가 팔았을 때보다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이 트러플이랑 사프론 에이올리랑 굉장히 향이, 어, 궁합이 좋아요. 음, 제가 이건 튀기고 나서 별다른 시즈닝 하나도 안 했는데 안에 치즈랑 염도랑 딱 정확하게 맞아떨어지고 트러플 향이 싹 깔려 있으면서 마지막에 마무리로 끝까지 남는 맛은 요 사프란, 이 향이 정말 너무 은은하게 퍼지면서 이 옥수수 가루 자체는 굉장히 저렴한 식재료인데 사프론이랑 트러플 오일 이런 약간 고급 식재료가 들어가서 이 전체적인 맛이 굉장히 우아해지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브라바랑 에이올리랑 얹어있는 이 버전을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 이 브라바를 좀 듬뿍 찍어서, 미쳤어요. 이거는 소스랑 이 폴렌타의 바삭한 식감이랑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 이 브라바가 살짝 이 촉촉함을 주면서 이 파프리카의 약간 구운 향 그게 같이 있으면서 식초의 산도가 살짝 깔려서 이렇게 입맛을 싹 상큼하게 열어주면서 거기에 옥수수 가루의 그 바삭한 식감과 그 고소함이 들어오면서 마지막에는 역시 사프론의 향이 끝까지 남아주는, 처음에 이렇게 맛을 볼 때랑 삼킬 때까지의 그 과정을 영에서 백으로 본다면 그 과정 동안에 맛이 빈틈이 없이 쭉 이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거 굉장히 타이트한 그런 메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브라바 같은 경우는 스페인에서 유래한 소스지만 이게 뭐 남미 음식이나 이런 데도 많이 쓰이거든요. 요거는 한국 사람들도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맛의 소스입니다. 음. 여러분이 시간도 투자하고 어렵게 이렇게 요리를 만드시는 만큼 충분히 보람이 있는 그런 음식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아, 됐어. 이 정도면 진짜 영업용이야. 팔아도 돼. 자, 튀기고 나서 기름 어떻게 처리할지 굉장히 곤란하시잖아요. 근데 Temu에서 요번에 주문한 것 중에 튀김 기름을 처리할 수 있는 통이 있더라고요. 일단 망이 있어서 불순물을 걸러내줄 수 있고, 이렇게 한번 걸러진 기름은 튀김 요리에 사용하셔도 되고 다른 요리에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물론 보관을 위해서 뚜껑도 같이 나오고 있고요. 스텐 제품이라서 관리도 편하고 요것도 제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만들어보고 식감이 좀 마음에 안 들어서 레시피를 두 번 정도 수정을 했으니까 요 설명란에 있는 레시피대로만 하시면은 아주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추천하는 제품 구매 링크도 아래 걸어놨으니까 편리하게 쇼핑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